안녕하세요, Kate입니다. 제가 새로 베이스를 구매했는데요. 베이스에서 buzzing이 나서 오늘은 베이스의 이제 buzzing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베이스를 사기까지 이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펜더 스탠다드를 살까, custom을 살까, 많은 고민을 하다가 이제 결국에 그 베이스를 고심 끝에 구매를 하였습니다. 저의 베이스. 네. 결국에 폴앤폴 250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도 굉장히 상태가 깨끗하더라고요. 중고로 샀는데. 근데 특정 fret에서 자꾸 buzzing이 나갖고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까 막 새들도 조정하고 여러 가지를 하다가 이제 truss rod를 돌리기로 했습니다. Buzzing은 악기를 연주했는데 지잉 하면서 이렇게 새가 울리는 것 같은 소리가 나는 걸 buzzing이라고 하는데요. Buzzing이 생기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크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neck이 휜 경우와 fret의 문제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neck이 휜 경우는 이렇게 neck이 안쪽으로 오목하게 휜 경우를 순힘 또는 up bow라고 해요. 그러면 안쪽으로 오목하게 휘었으니까 string과 neck이 가깝게 접하는 부분이 1fret 있는 위쪽 부분과 다음에 12fret 아래의 아래쪽 부분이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1fret이나 12fret 아래쪽에 buzzing이 생기기 쉽습니다. 반대로 neck이 배가 볼록하게 나온 경우를 역힘 또는 back bow라고 하는데요. 이때는 neck의 중간 부분이 string과 가깝기 때문에 중간 지점의 fret에 buzzing이 생길 확률이 높겠죠. 제가 중고로 구매한 이 베이스의 경우도 다른 fret은 괜찮은데 10fret에서 굉장히 buzzing이 심하게 나는 거예요. 그래서 배가 이렇게 볼록하게 나온 back bow가 약간 있는 것 같아서 back bow의 반대 방향으로 truss rod를 돌려주기로 했습니다. Truss rod를 돌릴 때는 또 줄이 너무 땡땡하게 감겨 있는 상태 말고 이렇게 줄을 푼 상태에서 하는 게 좋다고 해서 현재 줄을 풀었고요. Truss rod를 돌리는 거는 여기 보시면 원래는 이렇게 막혀 있었는데 이제 나사를 풀어서 여기를 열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truss rod 넣는 구멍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육각 렌치를 이용해서 truss rod를 돌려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이걸 넣으면은 이게 딱 맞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딱 돌려주시면 이제 이게 돌아갑니다. 이제 줄이 너무 떠 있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neck이 오목하게 휜 경우거든요. 그럴 때는 여기 오른쪽에서 왼쪽 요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Neck이 배가 나온 역휨 또는 back bow일 때는 truss rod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Truss rod를 한 번에 너무 확 돌리면 좀 neck에 무리가 가거나 이럴 수도 있으니까 한 번에 너무 확 돌리지 마시고 이제 조금 조금씩 돌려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truss rod가 neck의 모양이 변형을 주는데, truss rod를 돌린 다음에 neck이 변형이 오는데 약간 시간이 걸릴 수가 있대요. 그렇기 때문에 truss rod를 돌려준 다음에 좀 기다리려고 하고요. 그런데 이제 그 neck의 상태가 또 너무 스트레이트해도 약간 buzzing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살짝, 아주 살짝 이렇게 안으로 온 걸 relief 상태라고 합니다. 그 상태가 제일 좋은 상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줄 높이가 너무 뜨고 이래서 줄 높이를 조절하는 거를 이제 여기서 많이 하실 거예요. 줄 높이를 조절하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 아까 truss rod가 이렇게 육각 렌치였으면 이제 이 bridge에 맞는 요런 또 렌치가 있습니다. 아주 작은 육각 렌치. 여기 나사가 이렇게 풀렸다 열렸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게 좀 이렇게 떠 있으면 줄 높이가 높아지겠죠? 그리고 이렇게 낮아지면 줄 높이가 낮아지겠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걸 이렇게 딱 꽂으면 딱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저는 줄을 감은 상태에서도 했는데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이쪽 방향 이렇게 위로 나사가 더 많이 튀어나오면 여기 아래에 있는 나사가 더 낮아지겠죠? 그러면서 이제 줄 높이가 낮아지고요. 넣어서 이 방향으로 이렇게 싹 돌려주시면은 줄 높이가 높아지는 거예요. 줄 높이는 줄이 이제 살짝 이렇게 곡률이 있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이쪽 줄이 이제 살짝 낮고 이쪽 줄이 조금 더 떠 있는, 그래서 비슷하지만, 그리고 줄 높이가 낮은 게 아무래도 연주를 하기 편할 거기 때문에 buzzing이 나지 않는 한에서 줄 높이가 낮은 게 좀 연주를 하기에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폴앤폴 250이 가성비가 좋다고 해서 입문자 분들이 굉장히 많이 쓰시잖아요. 저도 써봤는데 괜찮더라고요. Active passive가 전환이 되는데 배터리를 빼니까 소리가 안 나서 제가 중고 잘못 샀나 했는데, 여기 이제 보시면 이게 볼륨 knob예요. 얘가 이렇게 있었는데요. 얘를 이렇게 톡 빼주시면 passive가 되고요. 배터리 없이 되는 거, 얘를 이렇게 딱 눌러주시면 active가 되는 겁니다. 얘는 mid 영역을 좀 더 강화해 주는 거, 내리면 이제 좀 빠지겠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treble, mid, 베이스 이런 식으로 EQ knob가 되겠습니다. 저의 이제 중고를 사서 buzzing 때문에 열심히 세팅한 저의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